했는데, 아, 지갑을 놓고 와버렸네. 아, 어쩔 수 없다. 에이, 어쩔 수 없이 그냥 제 차에 가서 제 차에도 음료수 있으니까 제 차에서 그냥 마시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신천지가 진짜. 아, 장미 타이어. 여기 장미거리라 그러네. 하여튼 그래요, 이게. 그냥 주식하다가 어떻게 저기 이게 거시기해서. 자다가 이제 아유, 진짜 목이 아파가지고 목이 쉬었죠. 하루 종일 하도 떠들었더니, 아유. 아유, 잠깐만, 내 차를 어디다 놨더라. 196, 1920년대. 아, 저쪽에다 놨네, 차를. 일단 차인데 가야겠네. 지갑도 거기 있고. 아, 이거 편의점 먹방을 하려 했더니, 아, 이거 지갑을 놓고 와버렸네. 술 취했냐고요? 아, 술 안 취했어요. <laughs> 아까 맥주 한 잔 먹었는데 제가 술이 약해가지고, 아, 한 저기 12시쯤에나 이걸 가야겠구나. 내 차를 저 선착장에다 놨던 것 같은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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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개 같다. <laughs> 갈기가 있네, 얘가.
아, 이제 그렇게 깎아 걸든
아, 그렇게 깎았군요. <laughs> 꼭 사자 갈기가 챙겨가지고, 얘가. 아, 안녕.
그다음에 아이, 우리는 관광지는 밤에도 이렇게 좀 이게 뭔가 부쩍부쩍거리게 있어야 하는데 없어. <laughs> 야, 코로나가 아직도 저건 아니고. 어. 이게 푸드트럭 이게 상가단지였는데 지금 안 여네. 이쁘다. 디디디디디디디디. 차를 이 근처에 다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따, 요즘 캠핑카들이 많어. 그죠? 제가 차를 내가 여기다 저기다 차인가? 자차인가? 한번 캠핑카 한번 구경해볼까요? 아우, 씨. 얼마 전에 캠핑카 저희 매형이 신청을 했는데 뭐 이것저것 다 합쳐서 1억 원. <laughs> 씨, 오, 씨, 뭐, 현대 뭐 포레스트 뭐 하는데 이것저것 다 하니까 1억 원이 들어가더래요. 1억 원 정도가. <laughs> 무슨 생각하고 이게 팜프스 탑프라니까 6,500이면 저기 이게 주간급 하던데 하니까, 아니 이것저것 옵션을 다 넣다 보니까 <laughs> 이게 그게 없어가지고 옵션을 좀 이렇게 성에 차게 뭐 이게 에어컨 넣고 저기 뭐야 뭐 저기 따뜻하게 해주는 거, 겨울에 난방기 뭐 넣고 뭐 넣고 그러니까 이게 다 저기 뭐 다 이제 견적을 다 이제 뭐 이전이랑 뭐 이전료랑 차값이랑 다 합쳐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비용이 1억 원 정도가 들어간다 해가지고, 아씨 이거 장난이 아니구나. 이거 캠핑카가 어떤 1톤 차 저런 차들이에요. 이게 저 뒤에 있는 차, 이건 카라발 이거 아니고. 근데 이게 1톤 차 저건데, 어우씨, 저도 놀랬어요. <laughs> 1억 원 정도가 그게 들어가게. 어씨, 우리 로디한테 고마워요. 우리 로디는 저한테 제가 이게 저기 2012년식 차인데 7년 된 차를 샀었죠. 2019년도 1월 달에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이 지금 3년 오고 2022년이니까 3년 오고 지금 3년 반 가까이 다 타네 이제. 그죠? 6월 달이니까 3년 반 탔네 거의. 3년 반을 고맙게 탔어요. 그 당시에 저한테 약 저기 <laughs> 755만원 주고 장안동에서 제가 차값만, 딴 건 빼고 차값만 750만원 주고 제가 인수를 했던데, 참 우리 로디가 참 고마웠어요. 자, 이제 정말 뽕을 뺐어요. 누구 말대로. 이게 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잠깐 마치겠습니다.